등장만으로 화면이 밝아지는 효과. 그런데
왜, 왜 이렇게 어색해 하세요?
아, 저희 너무 떨려가지고 저희 고장났어요, 저희.
처음인 것 같아서 가지고 접속 무비월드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접속에 정식으로 초대된 오늘의 주인공들.
네, 안녕하세요. 이번 노이즈 영화로 돌아온 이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기훈 역을 맡은 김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아랫집 사는 사람인데요. 밤에는 좀 조용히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서요.
올여름 극장가를 서늘하게 만들 이 영화 노이즈.
진짜 이 무서웠던 표정 살짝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눈이, 오늘 눈이 크거든요. 그래서 좀 자신 있어요. 무슨 소리가 났다. 아, 잠시만요. 아.
아, 이거 아니야? 아, 안, 안, 안 할게, 안 할게.
몰입 실패.
주전자 소리를 웃고 있는 줄 알았네.
이건 마치 소동물들의 모임 아닌가? 이들이 합심하여 만들어낸 생활 밀착형 공포 스릴러.
들려?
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함께 영화 노이즈에 입주해보자. 드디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룬 자매.
들리지? 들리지 이 소리. 이 아파트 이상해 언니.
그러나 이사 후 들려오는 정체불명의 층간소음. 게다가 언니 주영이 집을 비운 사이
주희가 언제부터 연락이 안 된 거예요?
지금 사 일째 연락 두절 상태라고 합니다.
소음에 시달리던 동생 주희가 사라지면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요즘에 사후에 막아 꼈나 봐. 거기 사는 사람들 다 이상해.
조심해야 돼요. 여긴 서로 다 들리니까.
소음으로 인한 현대인의 불안과 두려움을 극대화한 이 영화에서 두 배우가 맡은 역할은?
동생을 찾아다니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언니이고요. 미스테리한 일들을 겪게 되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한마디로
K장녀 스타일.
그럼요.
네.
K장녀.
그리고 K장녀 주영의 곁에서 그녀를 돕는 이 남자.
혹시 주희가 좀 어땠는지.
통화할 때마다 자꾸 계속 이상한 소리 안 들리냐고 그러긴 했었어요.
소리요?
기훈이는요, 여자친구가 알고 보니 실종을 당해서 그의 친언니와 그 사건을 같이 파헤쳐 나가는 그런 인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동생을 찾아 나선 뒤 집안에서 기이한 일을 겪게 되는 언니 주영. 배우 이선빈은 이 영화로 첫 공포물에 도전한 바 이로써 꿈을 이루기도 했다고.
제가 일단 공포 장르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층간소음이라고 하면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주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장르에 이런 공감할 수 있는 주제로 내가 연기를 한다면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이 있을까도 너무너무 궁금했고요. 제가 일단 너무 사랑하는 장르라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렇다. 어느덧 사회 문제가 된 층간소음. 덕분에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공감의 댓글들이 쏟아지기도 했다는데,
층간소음이라는 것들이 이런 단어가 생긴 지가 생각해보면 얼마 안 됐거든요.
맞아요, 맞아.
너무 작은 곳에 많은 곳을 밀집시켜서 칸칸을 쪼개다 보니 그런 것들이 발생하는 것도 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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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것들이 저희 책에 되게 잘 녹여져 있어서 너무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동생의 실종과 의문의 소음, 이웃들의 차가운 눈초리까지. 그 때문에 주영은 점점 불안에 휩싸이니 피폐해지는 주영의 감정을 이선빈은 어떻게 담아냈을까?
분장과 의상에서 주는 힘을 좀 많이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갈수록 주영이가 머리를 확실히 안 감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듯한, 또 메이크업으로는 다크서클을 좀 점점 진해지는 그런 감정 변화에 대해서 한 인간이 무슨 사건으로 인해서 어떻게까지 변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잘 보이는 것 같았어요.
어, 다행이다.
저도 촬영을 오랜만에 갈 때마다 너무 안 돼 보이는 거예요.
내가
그런 거 보면서 좀 더 기운스럽게 연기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음,
제가 칠백사 호 살인 사건 좀 찾아봤거든요.
동생 주희의 남자친구로서 주영의 조력자가 되지만 동시에 가장 의심가는 인물인 기훈.
결국 못 찾았대요. 일 층 엘리베이터 아니라 단지 입구에만 있더라고요. 정말 귀신처럼 이 아파트에서 사라져버렸다는 거죠.
그 균형을 세심히 유지했던 그가 돌연 돌변한 장면이 있었으니
이 사람이 오백사 호예요.
제가 나가볼게요.
아랫집 남자 근배의 수상하고도 위험한 방문.
왜요? 이 밤중에 예의도 없이.
곧이어 현관문을 사이에 두고 두 남자가 대치하게 되는데,
정말 정말 마지막으로 얘기할 건데요. 밤에는 제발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접속 제작진 뇌리에 콱 박힌 가장 강렬했던 이 장면.
기싸움, 기싸움.
이 장면에서 좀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싶으셨는지.
약간 그 소형견 같은 느낌?
아, 문을 두고 서로.
에, 왜냐면 진짜로 막아줄 거였으면 고리를 안 잠그고 나갔겠죠. <laughs> 저도 너무 무서워서 그래, 눈으로라도 치지 말자.
근데 그렇게 따지면 둘 다 그랬던 것 같아.
아, 그렇네.
그 사람도. 어.
이것이 끝이 아니다. 아랫집 남자의 이상 행동은 계속되고 도를 넘기 시작한 그의 모습이 화면을 압도하는데, 이를 본 배우들의 소감은?
저는 그때 숨어 있느라고 경수 선배가 이렇게 하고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봤는데 어, 진짜 내가 봐도 연기인데 이상한 사람 같은 거지.
어, 나도 싫더라고, 걔가.
그래서 어, 너무 소름 돋았어요.
<laughs> 무섭더라고, 싫더라고.
그러니까 저희 사이에서 자리를 비우면 안 됩니다.
이어서 고요함을 깬 동생의 목소리.
나야, 문 좀 열어 빨리.
하지만 실종됐던 동생이 갑자기 돌아온다고? 의심에 휩싸인 순간 그때부터 기괴한 소음이 주영을 감싸는데
넌 주희 아니지?
이 장면 촬영 때도 이 소리를 들으며 연기했을까?
어, 그렇게 해주시는 부분도 있었고 저 혼자 타이밍을 계산해서 연기를 해야 될 때가 좀 더 많았어요. 왜냐면 오히려 후반 작업에서 저희가 연기한 것들을 연결해서 붙여놨을 때 이 정도의 소리가 좋겠구나라고 그때 결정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떤 소리가 난다라는 거를 제가 상상하고 아니면 감독님이 뭐 무전기로 그 순간에 쿵! 뭐 이렇게 <laughs> 해주신다든지 그래서 음, 저도 그래서 정말 궁금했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디테일한 소리로 다 들어갔더라고요.
층간소음에 관한 이야기인 만큼 소리는 이 영화의 또 다른 주인공이기도 한 바.
조용히 하세요, 조용.
신경을 자극하는 소음들로 등줄기가 서늘해지는 이때 관전 포인트를 물었더니
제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예?
관전 포인트.
첫째는 소리인 것 같아요.
네, 소리.
공포 영화는 뭐 시각도 중요하지만 소리가 늘 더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여기선 그게 약간 극대화되지 않았나.
음. 이게 청각이 중요하다 보니까 영화관에서 확실히 봐야 서라운드로 들리고 막 그런 것도 있었어서 음, 영화관에서 봐주세요.
맞아, 맞아, 맞아. 극장으로 놀러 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놀러 와주세요.
이처럼 겪어본 사람은 안다는 현실 반영 공포.
내 동생! 이 아파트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
지금 이 소리가 들리신다면
언니.
영화 노이즈에서 소음의 원인을 확인해 보시라.